아, 선우 뭐해? 선우야, 응. 응. 거기서 뭐해? 아빠 이 하는 거 구경하는 거야? <laughs> 새로운 장난감이야, 그냥 손한테 주고. 오, 이제 잘네우 어, 그... <laughs> 와, 우와, 다 나라가 있구나. 나야 선우야, 어, 선우야 날아갈 거야? 라가 어디 갈라가 있구나. 아라가 있구나. 나라고 이제 아빠 라가나 퇴근하면은... 상관 앞에 그렇게 앉아있어 줘